아, 인상이 너무 좋으세요.
아, 네, 언니도요.
아니, 언니요?
<laughs>
<laughs> 저 언니 아닐 수도 있어요.
이런? 그러네요. 아, 그러네요.
<laughs> 아니, 오늘 혹시 인터뷰 어떤 인터뷰인지 혹시 들으셨어요?
네. 살짝 들었는데 반말 인터뷰라고.
정답.
어떡해요.
진짜?
저 반말 잘 못하거든요.
<laughs> 아, 진짜요?
네. 반말 잘 못하거든요. 반말 잘 못하거든요. 반말 잘 못하거든요. 어떡해? <laughs> 와줘서 고맙다.
아니야. 뭐야?
너무 힘들어.
아, 진짜 너무 힘들 것 같아.
어려워.
시작해.
하나, 네.
파이팅!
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
와, 우리 잘할 수 있을 거예요.
네, 네, 화이팅.
<laughs> 어떻게 지냈어? 그동안 어떻게? 자, 우리가 잘 나오고 있어.
아, 그러네. 안녕.
자, 여기가 어디지, 세정아?
여기가 크록스 바이브라는 스타일링 토크쇼처럼 진행되고 있는 행사장이야.
되게 근데 진짜 형형색색 너무 예쁘다.
그지?
그럼 한번 쭉 둘러보도록 할까?
그럴까, 그럴까?
그럴까?
자, 일단 들어오자마자 내가 보여! <laughs> 짜잔, 짠!
야, 이거 한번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야?
여기 보여?
<laughs>
이렇게 들어오자마자 내가 보이는데 여기 보면 트랙 아트라고 하지?
응, 알지?
이렇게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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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렇게 좋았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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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, 잘하고 있어. 아주 잘 즐기고 있어. 벽을 보면서 따라가 볼게요. 일로 와.
그러네. 내가 일로 갈게. 세정이.
벽에 보면 내가 있고 <laughs> 아까 말했듯이 여러 글로벌 홍보대사 분들이 계셔.
내가 이분 계시고.
그분들을 쭉 따라서 들어가다 보면 바깥에 또 있네, 또 있네.
세정이 또 있고. <laughs> 세정이 또 있고.
꽃받침. 자, 저 때도 살이 낭낭했어.
아니야.
<laughs> 하나, 둘, 셋.
더 예뻐졌더라. 못 본 사이에 더 예뻐졌어.
본 적 없지만 너도 <laughs> 그런 것 같아.
<laughs> 아니, 근데 오늘 인터뷰를 하는데 슬리퍼를 신고 왔어.
<laughs> 네. 슬리퍼라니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그럼 뭐야 이거.
이게 크록스에서 이번에 나온 크록밴드 플랫폼 클로그라는 시즌이야.
<laughs> 굉장히 자연스러운데 지금 설명을 하는 게.
그지, 그지, 그지.
얘 특징 몇 가지만 소개를 좀 해줘.
특징! 일단 이게 지금
정말 전천후로 움직이더라고. 뭐 예능에서도 보였다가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. 근데 쉴 시간은 있어?
쉴 시간 내가 만들어내야지만 나오는 것 같아. 뭔가 <laughs> 이게 아니 언제 쉬지 언제 쉬지 하면 평생 못 쉬는데 정리 딱 해놓고 이때 쉬어야지 하면 그때 쉬는 거지 뭐.
명언이다. <laughs> 아, 세정이는 주로 쉴 때 좀 어떤 거를 주로 하는 편이야?
좀 만들어낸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진짜긴 한데 그냥 간단하게 책이나 대본 들고 주변에 카페 돌아다니는 거 굉장히 좋아해.
왜? 최근에 본 책은?
최근에는 아무튼 시리즈를 많이 읽고 있는데 아무튼 식물, 아무튼 계속 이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읽고 있는 것 같아요.
응. 사실 나는 좀 예능을 좀 보면서 많이 좀 휴식을 취하는 편이거든. 그냥 세정이가 진짜 많이 나오더라.
아,
<laughs> 허벅지 씨름을 그렇게 잘하더라고. <laughs> 근데 내가 또 한 힘 하거든.
진짜?
그래서 내가 한번 좀 실례가 안 된다면 도전장을 한번 내보고 싶어가지고.
아, 정말? 그래. 내가 요즘 힘이 진짜 없긴 한데 그래, 알아서 해보자.
내가 진짜 생각보다 굉장히 세거든?
그래. 아, 세다고?
어? 아니, 지금 힘 주고 있는 거야? 엄청 주고 있는 거 아니야?
힘 세다고?
아, 나 엄청, 지금 엄청 세지 않아?
진짜로?
지금 <laughs> 힘 주는 거, 어, 어.
<laughs> 힘 막 줘봐. 진짜? 그래? 어떡해?
다리가 덜덜 떨린다. 지금 <laughs> 힘이 남다른 걸로 되게 땀이 나네요.
다행이다.
세정 이상형이 누구냐고.
아, 이상형!
아까도 근데 내가 그 인터뷰를 좀 지켜보니까 데이트, 아, 나 하고 싶다고.
응. 하고 싶어, 하고 싶어.
하고 싶다고.
봄도 왔는데. 나 예전에는 이게 내 이상형인가 저게 이상형인가 그랬는데 최근에는 진짜 뭔가 아, 이런 사람이면 좋겠다 했던 게 뭐냐면 같이 있을 때는 웃을 수 있는데 대화 나눌 때는 뭔가 좀 책 얘기도 많이 하고 늘 고리타분한 사람은 재미가 없어요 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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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어. 맞아. 또 재미가 너무 없고, 진짜 자기를 놀 줄 알아야 된다고.
웃길 땐 또 웃겨줘야지 또.
약간 너도 약간 놀 준비가 좀 돼 있는 것 같아.
맞아 맞아. 그치 그치.
<laughs>
마음껏 놀 수 있어. 근데 웃기면서 그런 문화를 즐기는 사람이 생각보다 별로 없는 것 같아.
음. 진짜 별로 없어.
그치?
맞아, 진짜 없어.
그래서 내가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.
진짜.
어디 있는 거야? 연락 좀 주세요 저한테. <laughs> 네네.
자, 여기 밑에 지금 전화번호 나가고 있죠? 지금 <laughs> jellyfish.com 뭐 나가고 있죠?
젤리피쉬. <laughs> 네네.
연락 주세요. 내가 굉장히 한 인터뷰에서 좀 인상 깊게 들었던 게 세정이가 30살, 이제 40살 이때를 생각을 하면서 내 목표를 세우는 게 나에게 좀 많이 도움이 되더라 이런 걸 보고 사실 좀 놀라기도 하고 어떻게 저런 생각을 좀 할 수가 있었을까 하기도 하고 어떤 모습을 그리고 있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더라고.
진짜. 똑같지 뭐. <laughs> 달라질 건 없는 것 같아.
음, 어, 음, 음, 음,
내가 맨날 조급하고 아까 말했듯이 조급하고 막 급해가지고 일이 나기도 전에 달리다가 도착하면 지쳐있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았어.
음, 음. <laughs> 마음이 급하구나.
그래서 늘 돌아보면서 적당함을 유지할 수 있는 걸 찾는 게 올해 목표인 것 같아.
어, 음, 음. 오늘 인터뷰 굉장히 적당했던 것 같은데?
꼼꼼했지? <laughs> 그래.
<laughs>
YTN star 페이스북과 유튜브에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